제가 이거 먹으면
You fucked up for the night.
대학교에 이상한 여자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호주 시드니에 와 있는데요. 진짜 오랜만에 해외에서 get ready를 하는 것 같아요. 원래는 브이로그를 많이 찍었는데 브이로그보다는 여러분들이 get ready라든지 이런 메이크업 같은 뷰티 콘텐츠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예 그냥 get ready로 찍어본 다음에 뒤에 살짝 브이로그를 좀 껴넣는 <laughs> 방식으로 해보려고 해요. 사실 이렇게 여행 갈 때 챙겨오는 것들이 진짜 찐템이잖아요. 전 지금 일단 스킨케어랑 렌즈까지는 착용을 해주고 왔는데 꼬코뷰 렌즈 모브 블루라는 컬러를 오늘 착용해왔어요. 메이크업 전에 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보통 밤에 머리를 감고 자는데 제가 여행 와서 지내면서 이 두 개를 계속 사용하고 있거든요. 전에는 그냥 여행을 가면 현지에서 있는 호텔에 비치되어 있는 샴푸나 린스 뭐 이런 거 아무거나 썼는데 요즘에는 항상 제가 쓰던 거를 갖고 오게 되더라고요. 너무 머릿결이 안 좋아지고 그러니까 이게 차라리 조금 무게가 나가더라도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가져온 요게 모레모 제품들인데 모레모 샴푸랑 트리트먼트는 제가 가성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되게 자주 쓰는 제 찐템이에요. 이 샴푸랑 트리트먼트 둘 다 가져와서 쓰고 있지만 오늘 광고 제품은 이 트리트먼트거든요. 근데 샴푸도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다 들고 왔어요. 일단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두면 핑크핑크한 디자인이 감각적이면서도 기존 갈색통 디자인에서 뭔가 더 세련되고 귀엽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제가 샴푸에 진짜 민감해요. 세정력도 좋아야 되고 감았을 때 너무 건조하고 뻑뻑해지지 않으면서 또 너무 기름지지 않고 뽀송하고 뭔가 윤기가 살짝 도는 샴푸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샴푸가 딱 제 그 니즈를 좀 충족을 시켜주더라고요. 그리고 이 트리트먼트, 모레모 트리트먼트는 올리브영 트리트먼트로 워낙 유명하잖아요. 이 좋은 제품력은 그대로 유지하고 향이랑 디자인만 확 바뀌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예전 향이 조금 더 제 취향이긴 하지만 이게 개인 취향일 것 같은 게 제 친구는 같이 이걸 썼는데 바뀐 향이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바뀐 향이 조금 더 어른스러운 느낌? 리뉴얼 제품에서 플로럴한 향이 느껴졌는데 향 소개를 보니까 top에는 레몬과 베르가못, 미들에는 네롤리와 장미, 그리고 베이스에는 머스크, 우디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트리트먼트를 썼을 때는 꽃향기가 제일 진하게 느껴지는데 감고 나면은 부드럽고 포근한 잔향이 남아요. 그리고 리뉴얼 전 대비 단백질 성분이 2배 이상 강화가 됐고 또 손상모 케어 효과도 강화됐다고 해요. 펌프해보면 제형이 정말 묵직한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낭비되는 거 없이 머리를 정말 가득 머금게 해줄 수 있고 오랜 시간 방치하지 않아도 되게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그치만 조금 더 모발 겉과 속까지 확실하게 케어해주고 싶다면 5분 정도 방치해뒀다가 헹궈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단순한 모발 코팅 효과가 아니라 단백질이 큐티클 깊숙이 스며들어서 단백질 충전도 시켜주기 때문에 드라이 후에도 부드럽고 찰랑거리는 머리를 유지할 수 있어요. 제가 자다 일어났는데도 머릿결 좀 좋아 보이지 않나요? 펌프형이라 사용하기도 편하고 용량도 커서 오래 쓸 수 있어서 좋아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샴푸 소개도 마쳤으니까 빨리 메이크업해서 나갈 준비를 해볼게요.
제가 파우치는 이렇게 두 개 가져왔거든요. 이게 헤라에서 시딩 제품 주시면서 같이 전달해주신 파우치인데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완전 대용량. 저 같은 사람한테 아주 딱인 파우치인데, 그리고 약간 이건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는 것들 모아가지고 가방에 계속 들고 다니는 거고, 사실 지금 선크림도 안 바른 상태라 빨리 선크림부터 발라줘야 돼요. 이건 달바 클린 티트리 리포좀 톤업 선크림 그린 컬러로 톤업을 시켜주면서 홍조도 좀 잡아볼게요. 고양이. 사실 제가 오늘 일정이 빡빡해요. 그래가지고 수다는 많이 안 떨고 그냥 화장에 집중해서 해볼게요. 제가 초점을 잘 못 잡는 바보 같은 카메라를 가져와가지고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카메라가 사진용으로는 꽤 괜찮거든요. 이게 캐논 G7 마크 3? 이거 유튜버분들 사진용 카메라로 되게 유명한 <laughs> 카메라잖아요. 전 옛날에 이거 한창 메인 카메라로 썼다가 초점을 너무 못 잡아서 결국엔 카메라를 바꿨어요. 이거 완전 좋다고 소문났잖아요. 저도 그래서 궁금해서 사가지고 써본 건데 완전 만족하고 쓰는 중이에요. 일단 너무 입자가 고와가지고 피부결이 이렇게 피부가 진짜 좋아 보여요. 커버력은 한 중 정도? 약간 이런 저처럼 좀 큰 트러블 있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그래도 다 자연스럽게 커버가 돼요. 그리고 이 디어에이 컨실러 포슬린이랑 베이지 컬러 섞어가지고 얼굴 트러블 커버를 조금 해볼게요. 제가 컨실러 브러쉬는 따로 또 안 챙겨가지고 퍼프로 처덕처덕 쌓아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다음에 이거 맥. 제가 한때 엄청 잘 썼던 파우더인데 오랜만에 갖고 왔어. 근데 조금 더러워가지고 <laughs> 퍼프를 <laughs> 내가 안 빨았어. 쓰고 싶은 사람은 쓰세요. <laughs> 뽀송뽀송하게 유분을 잡아주고 쉐딩을 해줄게요.
음.
퍼프 두드리고 막 쓱싹쓱싹 하는 소리밖에 안 나. <laughs> 제가 이 루미르 팔레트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약간 여쿨라? 여쿨 뮤트가 쓰면 좋은 느낌. 이거를 일단 베이스를 깔아볼게요. 근데 내가 렌즈 가져온 거 내가 생각한 렌즈가 아니야. 착각하고 잘못 가져왔어. 튀는 거 갖고 올라 했는데 너무 안 튀는 그라데이션 렌즈 갖고 왔어.
선명하게.
언더까지 이걸로 다. 뚜크 팔레트, 사고 팔레트에서 이 색깔. 제가 어제 원래 입으려고 했던 티셔츠가 있었는데 <laughs> 너무 욕먹어가지고 못 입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다 사진 딱 띄워야겠다.
보여드려. 퍼포먼스로.
아니다, 나중에 입은 거 한번 올려야겠다, 브이로그. 나 근데 편하게 약간 꾸꾸 안 꾸루 <laughs> 입으려 했단 말이야.
그러고
클리오 뉴트럴 브라운 컬러. 그래서 그 아예 그 뭐냐, 맞아, 꼬지에다 불꼬지, 불.
꼬지에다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핑크색도 있어? 핑크인 것 같아.
약간 애쉬 라벤더?
어.
3CE 거.
음.
이걸로 한 번 더.
이거 공병 있어가지고 뜯어서
오, 맞네. 어떻게 딱딱? 다른 브랜드인데? 봐봐.
그냥.
DIY 약간 <laughs> 살짝 빈 공간이 테트리스 잘못 맞추긴 했는데.
그래도 메이크업
<laughs> 메이크업 해본 줄 알았어 나는. 알고 보니 어뮤즈였도다. 어뮤즈 좋아.
맞아요. 그리고 색깔이 예뻐.
어뮤즈 진짜 좋아해. 원형띠 그대로잖아. 이걸로 위에랑 underline을 조금 더 진하게 잡아볼게요. 뷰러를 해준 다음에
음.
에스쁘아 스테이 다크 컬러 매듭을 채워주고 이렇게 가로로 빼줄게요. 렌즈 이런 거 끼면 오히려 눈은 좀 너무 올리면 고양이가 아니라 생선 같은 느낌? 너무 속눈썹은 요거 테무에서 썼어요. 테무에서.
우와.
요겁니다. 속눈썹은 끝에만 붙여줄게요. 끝에. 지금 시간이 너무 없어서 디테일이 약간 떨어질 수가 있어. 뭐 사진에만 티 안 나면 되니까. 이걸로 그냥 이렇게 쓸어줄게요. 먼저 속눈썹도 쓸어주고 잡아줄게요. 그리고 짜잔! 이거 제가 이번에 입생에서 새로 나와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사본 거거든요. 여기서 제일 인기 많은 컬러래요, 이게. 살짝 펄이 들어가 있는데 은근 발색이 좀 센 편이어가지고 양 조절해야 돼. 그냥 어제 팍팍 바르고 나왔더니 완전 뭉치고 난리가 났어요. 이렇게 발라줄게요. 하이라이터. 코끝이랑 콧대, 눈썹 뼈, 이마도 살짝. 여기 광대 부분에 살짝 더 광택을 줄게요. 그리고 같은 걸로 애교살에도 루밀 팔레트에서 이거 진짜 광택이 미쳤거든요. 엄청 소량만, 엄청 좁은 부위로만. 그리고 핑크 글리터 눈두덩이 반짝이. 라인이 너무 지저분해 보여서 이 3C 라이너로 이 눈 끝에만 쉐딩으로 입술 윤곽만 좀 잡아주고 10% 도트온 오드리 펜슬 크리미 핑크 오버립 만들어줄게요. 이거 제가 여행 내내 이게 달고 다니면서 갖고 다니는 건데 립 틴트 이거를 계속 발라주겠어요. 너무 예뻐. 티르티르 워터리즘 글로우 미니 틴트 뮤트 로즈 컬러거든요. 27호? 웜 쿨 안 가리고 좀 뉴트럴한 로즈 핑크 컬러인데 생얼에도 예쁘고 꽂고 했을 때도 너무 예뻐요. 이거 제가 인스타그램 그 공지방에도 먼저 예쁘다고 블링이들한테 보여줬었는데 오늘 이렇게 쓰네요. 제가 여행 와서 진짜 이것만 계속 발라요. 너무 예쁘다. 친구 고데기. 좀 생머리 스타일로 그냥 이렇게 나와볼게요. 머릿결이 지금 너무 이미 좋아서 거의 생머리 수준이긴 해. 머리 다림질만 좀 차분하게 해주고 갈게요. 급해가지고 뿌염도 못하고 왔어요, 여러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척 타임 조금만 갖고 바로 짐 싸고 나가볼게요. 옷은 요 페인오버 블레저 이번 신상이고 이것도 아디다스 이번 신상 청바지인데 예쁘죠? 이런 식으로 입고 나가볼 거예요. 비치에 도착했는데 일단 브런치를 먹으러 왔어요. 우리가 갈 곳은 여기. 아이스 커피 시켰는데 호주에서는 아이스 커피 시키면 <laughs> Thank you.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위에 얹어준대요. 저도 몰랐는데 친구가 알려줘가지고 한번 시켜봤어요. 근데 메뉴에 없는데 그냥 아이스 커피 달라고 그러면 이렇게 준대요. 네, 커피 좀 먹으니까 뭔가 좀 갑자기 괜찮아지는 느낌?
그래, 커피 먹으면 그냥 기분 탓 아니야? 나는 좀 기분 탓이긴 해.
생각보다 안 다네. 그냥 라떼야? 응, 그냥 라떼.
안에는 라떼야.
맛있다. 아, 진짜 예쁜데?
우와, 감동.
음식이 너무 예뻐요. 와. 이 요치라는 걸 먹으러 왔어요. 각자 토핑을 알아서 커스텀 해가지고 먹을 수 있는 건데 아이스크림 종류가 진짜 많아. Strawberry pearl? 이런 거 궁금해서 먹어봐. 응, 피스타치오. Hi.
Are you a member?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딱 맛있다.
야.
유화정보다 너무 싸.
<laughs> 9,000?
나 한 8,500원?
나도 그 정도 된 것 같아.
응.
진짜 유화정보다 맛있다.
유화정이랑
좀 달라.
이건 안 봐.
토핑이 좀 많이 다른데? 여기 수영장 보이시죠?
진짜 예쁘다. 집이 이렇게 공원처럼 돼 있어서.
제주도예요.
<laughs> 아니야, 여기 호주야. 호주라고.
협재해수욕장.
뒤로 한번 볼까요?
좋습니다.
화장실.
야.
우와. 아까 그 view다.
view 좋아? 오, 예쁜데?
좋은데?
View 괜찮은데 배정 받은 것 같아.
우와.
제가 판고데기로 웨이브 간단하게 넣는 법이에요.
왜 속하게?
크게 말하면 부끄럽잖아. 아까 바빠가지고 미처 웨이브를 못 넣었더니 오늘 사진이 좀 이상하게 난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호주 와인 맛있네. 영양제 더 사주실래? 14도.
근육질녀의 사진 <laughs> 인증샷 이거예요. 포도주스 맛 나고 먹으면 이거 도수 센가 봐.
나 막 뜨거운 느낌 난다니까?
식도 내려가는 느낌 나는데?
응, 나 좋아.
아. 짠.
부담스러우시겠다.
<laughs> 와.
Yes.
<laughs>
Thank you.
우와.
Thank you.
와, 눈물 날 것 같아.
Thank you.
아, 진짜 맛있겠다.
썩은.
실제가 잘 안 담긴다. 뒤에 보면은 오페라 하우스가 있어요. 오페라 하우스 야경은 또 다르다고 해가지고.
제가 다니는 대학교예요.
제 학교에 이상한 여자가 있어요.
리플레이 리플레이.
학교잖아요.
그 안나 아니야?
여기가 마지막 네, 렌즈고요.
모규예요, 모규.
안녕.